안녕하세요, 스포트입니다. 오늘 또 새로운 이벤트가 나왔죠. 아니, 뭐 이렇게 빨리 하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오작교의 약속. 오, 의상 예쁘네요. 자, 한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떤 분 말로는 400개 정도 든다고 하네요. 오늘 다 완성하려면. 해보죠. 달콤한 데이트 의상. 첫째 날은 그렇죠. 7일 하죠. 이것도. 시작해봅시다. 자, 이런 스킬을 <laughs> 나가야 되나? 에이, 귀찮다. 그냥 가죠. 네, 스킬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자, 이렇게 하는 거 보면 이 저 스킬 같으니까 <clears throat> 더 고득점을 노릴 수 있을 것 같네요. 그냥 까다로운 뭔가 잘 막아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점수가 되게 안 나오네, 이거. 몇 개 하네, 지금. 이거는 16개. 아, 흰사슴 절벽도 넣어야겠다. 여기다가 흰사슴 절벽도 넣을게요. 이거 안 넣네. 제일 중요한. <clears throat> 좀 가렵기네요. 좀 왜 이렇게 길게 걸려, 이거. 하고서, 자, 니케 미소 를 하나 빼야겠다, 이거. 까다로운 안무 이렇게 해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일단 스킬을 막아겠죠. 막고서 뭐 이제 제대로.
될 것 같아요. 자, 못 막았다, 이런. 이거 아까 점수가 좀 오른 것 같은데 87,000점.
아무튼 그렇습니다. 더 높게 나오는 방법이 없나? 막 다른 분들은 10만 점 막 그렇게 나오던데. 제가 못 는 게 많아서 그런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. 진짜. 자, 이렇게 와가지고 그래서 막아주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, 9만점까지 올랐네요. 오, 스킬만 잘 써도 가능한 것 같습니다. 19개까지 올랐고. <clears throat> 자, 계속하죠. 자, 자동 굴려봅시다.
눌러보면 되겠죠. 오, 오작교의 3. 그래서 됩니다. 계속 돌려봅시다. 잘 맞죠, 이거? 까치의 도움. 닫기. 오, 흔들리는 그리움. 이렇게 등가운 게 나왔고요. <clears throat> 자, 이렇게 돌려주시다 보시면, 자, 원피스 나왔습니다. 아우터가 내 것 같은데. 자, 어디가 돌려야 되나, 이거? 자, 아우터, 감동의 근원. 하고 이렇게 나오고요. 12개. 뭐야, 잠깐만요, 자동. 자, 까치의 마음. 좋았어, 하나 나왔습니다.
뭐 금방 합니다, 이거. 아까 몇 개였지? 이렇게 세트를 완성했습니다. 루비도 좀 주기 때문에 금방 완성했습니다. 일단 몸의 선물, 접선물 받고요. 금빛 모래사장 이렇게 받습니다. 여러분도 해보세요. 간단합니다, 이번 이벤트. 어려운 줄 알았는데 쉽더라고요. 자, 35개 루비도 받고. 이상 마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.